나는 21세기 여학생이다. 나에겐 별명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오리지널 조선 미녀란 뜻의 오좀이다. 하지만 내 외모 탓에 나의 자존감은 낮아져만 갔고 급기야 외모가 나의 컴플렉스로 자리잡기 시작했다. 그러한 나의 컴플렉스를 극복해보고자 화장품 가게 앞에서 나의 고민을 털어보는데 차라리 이 외모로 조선시대로 돌아갔으면. 어? 여기가 어디야?
보고 싶어. 21세기의 너가.
내가 조선시대로 와버렸다? 심지어 꽃선비도 있는? 당신에게 미션이 주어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네? 효림대군과 같이 사랑도 꽃피우고 효영공주와도 점점 가까워져가고 순탄할 것만 같았던 나의 조선 생활이
이딴 책을 판 계집이 누구더냐? 내 앞으로 끌고 오너라.
대비마마. 다시 대한민국에 가려는 나와 그런 나를 자꾸 멈춰서게 하는 효림대군.